안녕하세요. 스포츠뷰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며 정보 공유를 위해 준비한 분석 영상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으로 업로드 영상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는 못하지만 최대한 많은 분석으로 여러분의 승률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분석 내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안내해드릴 경기는 휴스턴과 시애틀의 경기입니다. 휴스턴의 헌터는 최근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보여주며 오늘 경기에서도 긴 이닝 소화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시애틀 선발 밀러와 비교했을 때 헌터의 투구 흐름이 더욱 안정적이며 시애틀의 타선 공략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불펜 마운드가 흔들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발 투수가 긴 이닝을 소화해주는 것이 중요한 경기입니다. 휴스턴 타선은 최근 장타력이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기에서 큰 한방이 경기를 좌우할 가능성이 높으며 장타력이 뛰어난 휴스턴이 타격에서 앞서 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비록 두 팀의 타격 흐름이 비슷하지만 득점 기회를 잘 살리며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시애틀의 밀러는 홈과 원정에서 큰 기복을 보이는 투수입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의 성적이 좋지 않아 오늘 경기에서 긴 이닝 소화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휴스턴 타선을 상대로 밀러가 얼마나 견뎌낼 수 있을지가 관건이지만 불펜이 불안한 상황에서 선발로서의 부담이 큽니다. 시애틀 타선은 최근 타격 흐름이 휴스턴과 비슷하지만 장타력에서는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큰 득점보다는 꾸준한 안타로 득점 기회를 만들어가는 타선이지만 불안한 불펜 상황에서 타선이 이를 커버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헌터 브라운이 시애틀의 밀러에 비해 더 긴 이닝을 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선발 싸움에서 휴스턴이 앞서 있습니다. 타격에서도 휴스턴은 장타력에서 앞서 있으며 큰 한방이 경기의 흐름을 좌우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불펜이 불안한 상황에서 선발 투수가 긴 이닝을 끌고 갈 수 있는 휴스턴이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잠깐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료 가입 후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포인트 환전 및 기프티콘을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글로 접속하셔서 검색창에 토뮤니티를 검색하시거나 댓글에서 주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애리조나와 샌프란시스코의 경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애리조나는 어제 큰 점수차로 앞섰음에도 불구하고 필승조인 톰슨과 마르티네즈가 점수를 지키지 못하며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로드리게스가 선발로 등판하지만 이닝 소화가 긴 편은 아니며 최근 두 번의 선발 등판은 좋았지만 여전히 신뢰할 수 있는 선발 자원은 아닙니다. 타격 흐름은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마운드의 불안정함이 오늘 경기에서 큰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애리조나 타선은 최근 다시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타격 흐름이 점차 올라오고 있는 것이 긍정적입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타격으로 경기를 풀어갈 가능성이 크며 불안한 마운드를 타격으로 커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샌프란시스코의 버드송은 구위는 좋지만 볼넷 비율이 높아 긴 이닝 소화가 어렵습니다. 이닝당 평균 열아홉 개의 공을 던지면서 볼질이 심해 이른 타이밍에 불펜이 올라올 가능성이 큽니다. 어제 경기에서 워커와 타일러 로저스가 이미 등판했기 때문에 불펜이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꾸준한 득점 생산을 이어가고 있지만 타격 흐름은 여전히 부족한 상태입니다. 샌프란시스코 타선은 꾸준히 득점은 하고 있지만 타격 흐름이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타격에서의 집중력이 필요하며 마운드에서의 부담을 덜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타격에서 큰 폭발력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싸움에서 큰 의미를 찾기 어렵습니다. 두 팀 모두 선발 투수들이 긴 이닝을 소화하지 못할 것으로 보이며 경기 후반 불펜과 타격 흐름에서 승부가 갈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불펜은 샌프란시스코가 더 나아 보이지만 타격 흐름에서는 애리조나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승패보다는 다득점이 예상되며 타격 흐름이 더 좋은 애리조나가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른 경기들의 프리뷰가 필요하시면 고정 댓글로 저희 네이버 블로그를 방문해주세요. 블로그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 중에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보다 많은 정보를 정리하여 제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